한줄지문 노트 강의 제일 편 행정학 총론 테마 일 행정의 의의. 일. 좁은 의미의 행정은 공익을 달성하기 위한 정부 조직의 노력을 의미한다. 이. 넓은 의미의 행정은 모든 조직에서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관리 현상을 의미한다. 삼. 행정은 점차 정부의 단독 행위가 아니라 사회의 다양한 주체들이 함께 참여하는 협력적 행위로 변해가고 있다. 사. 행정의 활동은 정치 권력을 배경으로 하면서도 공공서비스의 생산 및 공급을 정부가 독점하지는 않는다. 오. 행정 능력은 지적 능력과 실행 능력뿐만 아니라 정치 능력까지 포함한다. 육. 행정 능력 중 실행 능력은 정치 및 민간의 지원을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칠. 바람직한 정책 결정을 위한 전문성과 관련된 지적 능력은 우리나라 행정학에서 중요한 능력으로 인식되어 왔다.